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미국 주식 계좌 현황 정리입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찍을 때는 여기 하단에 얼마가 있었는지 공개를 했는데요. 어차피 이 영상을 통해서 얼마가 있는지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기존에 좌측 하단에 넣었던 금액은 제가 제거를 했고요. 제가 유튜브를 자주 하진 않지만 유튜브 영상들 댓글을 보면은 이러한 댓글들이 많습니다. 제가 어떤 앱을 쓰는지, 어떤 사이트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 첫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저는 엠 원 Finance라는 brokerage를 쓰고 있고요. 이게 언제까지 될진 모르겠지만 최근에 저의 링크를 통해서 sign up을 하시면은 저와 여러분이 백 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조건은 어카운트를 열고 삼십 일 안에 오천 불을 deposit 하는 조건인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저의 포트폴리오가 짜임새 있게 구성이 되었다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새해를 맞이해서 새로운 계좌를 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저의 링크를 통해서 이런 혜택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의 메인 포트폴리오입니다. 지금 현재 십만 팔천 불 정도 있고요. 십이월 삼십일일 한 달 전에 거의 구만 구천 불이었는데 거의 칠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거의 net cash flow가 이천 불을 넣었다고 되어 있는데 늘 배당일기에서 보여드리지만 제가 로빈후드에서 갖고 있는 Realty Income을 다 판 다음에 여기 엠 원 Finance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의 총 계좌를 봤을 때는 엑스트라 자금을 투입한 거는 아니고요. 미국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은 Realty Income 같은 경우에는 리츠이기 때문에 내가 십 년을 갖고 있든 일 개월을 갖고 있든 동일한 tax가 부과되기 때문에 저에게는 로빈후드에서 엠 원 Finance로 옮길 때, 어, 그렇게 tax에 대해서 크게 고려하진 않았고요. 제 영상을 예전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아홉 가지로 나눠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기술주와 재량 소비재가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 다른 섹터들이 많이 상승한 것에 비해 헬스케어랑 필수 소비재 그리고 유틸리티가 많이 감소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월 달에 대부분의 주식들이 상승해서 많은 자금을 투입하진 않았지만 두 종목, 헬스케어에서 한 종목 그리고 유틸리티에서 한 종목 이렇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자세한 영상은 이번 주에 따로 배당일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각각 섹터별로 잠시 보시면은 한 달 동안 제가 갖고 있는 기술주가 거의 오천 불 넘게 상승을 했고요. 그 상승을 견인했던 거는 역시나 테슬라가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전 엔비디아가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기술주기 때문에 삼십삼 퍼센트가 올라가서 이천삼백 불이 늘었고요. 티에스엠도 이렇게 많이 올랐고 애플, 구글, 비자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이티에프입니다. 역시나 변동성이 적고 조금 소형주인 에스피에이치디보다는 에스피와이지, 그리고 이번에는 에스앤피 오백을 담고 있는 브이오오가 에스피와이지보다 더 상승을 했습니다.
이 말은 기술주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상승이 이번 일월 한 달 동안 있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일월 초나 십이월 달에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적어도 지난 한 달 동안은 수익이 계좌에 찍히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아까 구글도 많이 올랐던 것처럼 아마존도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갖고 있지만 타겟도 십오 퍼센트 올랐고 스타벅스도 거의 오십이 주 전고점을 뚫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백구 불이고요. 네, 헬스케어가 이번 달에 많이 떨어졌고요. 사실 헬스케어 하면은 작년 동안 잘 버텼던 섹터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 이렇게 떨어진 게 저에게 크게 다가오진 않고요. 자, 이 숫자는 지난 일 년 동안이고 다시 이걸 한 달로 놓고 보면은 파이저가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십이 퍼센트, 그리고 잔슨앤잔슨과 애브비가 칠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요. 유나이티드 헬스도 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만약에 이월 달에도 기술주나 다른 섹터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헬스케어가 조금 지지부진하거나 이거보다 더 떨어진다면은 저는 헬스케어의 부분에서 조금 더 이 비중을 늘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리츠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리얼티 인컴 칠 퍼센트, STAG Industrial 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습니다. 네, 필수 소비재 역시 방금 보여드렸던 헬스케어처럼 작년에 선방한 주식들이 일월 달에는 조금 이렇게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 그냥 가지고 있고 이 세 종목을 갖고 있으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월 배당을 받기 때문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네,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통신주 버라이즌 지난 한 달 동안 칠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에이티앤티가 좀 더 상승한 것 같지만 일단 에이티앤티는 나뉘어지면서 배당이 줄었고 그리고 배당 성장을 하지 않을 것 같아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버라이즌에 몰빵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유틸리티주인 넥스트에라 에너지도 지난 한 달 동안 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이 주식이 좀 빠지고 있어서 조금 추가 매수를 했는데 만약에 좀 더 더 빠지면은 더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엠원 파이낸스에서 이 부분에 힌트를 좀 드리자면은 이게 주가가 이렇게 변동을 하다가 제가 추가 매수를 할 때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주가가 올랐다는 게 아니라 물론 오를 때도 있지만 이 부분은 제가 추가 매수를 해서 생긴 그런 상승으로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금융주 체이스입니다. 삼천사백 불 정도 있고 지난 한 달 동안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체이스 같은 경우에 지난 일 년, 이 년 사이에 백 불 밑으로 떨어지기도 했는데 지금 현재 백사십 불대까지 올라오면서 차곡차곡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사십 불 정도 되니까 예전에 삼 퍼센트 넘었던 배당률도 지금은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메인 포트폴리오 value 순서대로 나열을 했고요. 로빈후드에서 팔고 리얼티인컴을 여기다 매수를 해서 총 구십 주가 되었고요. 작년 하반기에 열심히 모은 에스피와이지는 아직은 마이너스 구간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구간에 아마존과 티에스엠이 있고 현재 버라이즌이 있습니다.
구글도 한 십오 퍼센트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고요. 다른 기업들은 그래도 총 계산해 볼 때는 플러스가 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의 두 번째 포트폴리오인 Buy and Hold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네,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Buy and Hold 같은 경우에는 일월뿐만 아니라 일 년을 놓고 봐도 거의 이렇게 선방했던 그런 종목들이고요. 일월 달에 십 퍼센트 오를 수 있었던 거는 알버말과 에이에스엠엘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존슨앤존슨 이렇게 칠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고요. 작년에 많이 올랐던 정유주도 잠깐 쉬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월 달에 제 부캐 포트폴리오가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이천 불 정도 더 얻게 된 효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부캐에는 이만 이천칠백 불 정도 있고 아까 메인 포트폴리오에는 십만 팔천오백 불 정도 있기 때문에 이걸 더하면은 지금 현재는 십삼만 천 불 정도 됩니다. 사실 포트폴리오가 하루에 천 불 이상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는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이게 다음 달에 재면은 십이만 얼마가 될 수도 있고 장이 너무 안 좋으면 다시 십일만 얼마까지 내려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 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는 십삼만 천 불 정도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Buy and Hold 계좌고요. 제가 예전에 알버말을 삼백 퍼센트 넘었을 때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지금은 이백육십 퍼센트 정도 내려왔고요. 쉐브론 같은 경우는 역시나 아직 백 퍼센트가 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을 제외하고 평단가가 낮은 이유는 쌀 때 사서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코스트가 더 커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Buy and Hold란 이름처럼 이 포트폴리오는 에이에스엠엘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배당을 받으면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네, 오랜만에 미국 주식 계좌 현황 정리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도움이 되신다면은 저에게 이메일이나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